안녕하세요. 스윙을 디자인하는 프로골퍼 안소영입니다. 오늘은 좀 더 쉽게 late hitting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Late hitting을 하는 이유는 손, 그립보다 클럽 헤드가 늦게 오면서 클럽 헤드와 볼의 간격이 커지면서 이때 전달되는 펀치력이 강해지기 때문에 이제 다들 late hitting을 해야 합니다 라고 설명을 하죠. 근데 late hitting은 제가 느끼기에는 백스윙 했을 때 코킹 방향에 아주 결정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이제 회원님들께서 어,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Takeaway를 하고 코킹을 할 때 이런 형태로, 이렇게 보면 헤드가 약간 열리는 형태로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백스윙 top에서 오른손도 이렇게 누워져 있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미리 열어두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는 late hitting을 하기 위해서는 takeaway를 하고 이 그립 장갑이 가리키는 로고 방향이 약간은 지면, 약간 이렇게 일자라는 느낌? 이런 형태로 해주어야만 하체를 리드했을 때 클럽이 스퀘어로 다, 닫히는 형태, 약간 다운 블로우 형태로 late hitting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번 앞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코킹 방향을 이렇게 로고가 하늘을 보는 느낌으로 들면 이때 하체를 쓰고 하면 손은 먼저 나가기는 하지만 헤드가 어때요? 열리면서 맞게 되죠. 이러기 때문에 late hitting을 무서워하시고 이렇게 손부터 푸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시는 거예요. 근데 백스윙 할 때 코킹 방향을 장갑을, 장갑 로고가 약간 지면을 향하게, 실제로 지면으로 갈 수는 없어요. 네. 그래서 약간 지면으로 간다라는 느낌으로 하면 아마 장갑 로고가 정면을 바라보고 있을 거예요. 이러한 형태로 하면 아, 내 클럽 헤드가 살짝 닫혔나? 라는 느낌은 들지만 그 상태를 유지해서 하체 한번 회전해 볼게요. 어때요? Late hitting은 이루어지지만 클럽 헤드는 열리지 않고 스퀘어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이래야지만 좀 다운 블로우로 좀 이렇게 자신 있게 hitting을 할 수 있는데, 코킹 방향부터 잘못되면 아무리 하체만 쓰려고 해도 계속 이러한 열리는 형태로 맞게 되니까 자신이 없어지면서 손목을 이제 풀게 되면서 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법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좀 더 이렇게 눌려 맞는다라는 느낌도 받으실 거고, late hitting이 되면서 조금 거리도 만족하실 수 있는 거리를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한번 그러면 두 가지 방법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약간 헤드가 열리는 듯한 느낌으로 로고가 하늘 보게끔 이러한 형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 또한 아주 우측으로 많이 갔어요. 이번에 다시 올바른 장갑의 로고가 약간 지면 땅을 바라보는 듯한 느낌으로 어때요? 약간 드로우가 났거든요? 근데 떨어지는 지점은 결국에는 스퀘어예요. 이러한 형태로 연습하다 보면은 훨씬 더 자신 있게 late hitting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한번 시간 되실 때 해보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노컷레슨 안소영 프로였습니다.